안녕하세요. 아우토하임 창원점의 갱구입니다. 오늘 차량은 스포티지 차량이에요. 스포티지 하이브리드 차량. 보시게 되면 세라믹 오리지널로 시공 깔끔하게 해놨습니다. 그리고 하이브리드, 저 어차피 뒤로 가면서 설명을 드릴 건데, 투싼이나 아니면 스포티지 같은 경우는 이 파워라인이 이런 식으로 빠져요. 그 쏘렌토, 이런 쏘렌토 차량 같은 경우는 밑에 배터리 팩이 밑에 딱 있는데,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좀 위쪽으로, 트렁크 쪽으로 해가지고 배터리 팩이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빠집니다. 그러면 제가 거두절미하고 바로 여기 시공 어떻게 됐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보시면 이제 시공은 다 완전히 끝이 났고요. 이너왁스도 이렇게 다 시공이 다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원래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조금 뽑으신 지 얼마 된지는 잘 모르겠지만 올해 출고가 된 차량이기는 한데, 뭐 카니발 이런 차량들에 비해서는 부식이 전혀 없었어요. 이런 밀링 친 부분들, 이렇게 밀링 친 부분들 부식도 전혀 없었고, 그리고 이제 휀다 안쪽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안쪽까지도 시공 다 됩니다. 요 컵 안쪽, 여기 컵 안쪽, 여기랑 이런 휀다 안쪽 부분까지도 시공이 다 깔끔하게 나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보셔도 이런 식으로 뭐 운전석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다 커넥터 저렇게 깔끔하게 다 살리고 안쪽 부분도 시공 다 된다는 점. 그리고 그 세라믹 오리지널이 이제 방오 능력도 좋아서 뭐 하부의 끈적임이나 달라붙음 이런 것도 전혀 없기 때문에 밑에 하부 뭐 돌멩이가 들러붙는다든지 이런 거 전혀 없어서 깨끗한 모습, 이 모습 그대로 때만 탈 뿐이지 이 모습 그대로 이제 유지가 되세요. 그리고 뭐 머플러도 이렇게, 머플러 방열판은 제가 맨날 탈거를 하고 작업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뭐 영상 찍을 때만 제가 다 장착을 시켜 놓지만 이런 식으로 다 됩니다. 그리고 이 스트럿 바라고 하기는 조금 귀엽기는 한데 이 부분도 이렇게 시공 깔끔하게, 이 부분도 제가 탈거를 해서 따로 시공하고 다시 장착하는 거기 때문에 그렇고, 이 연료 라인도 이렇게 풀어서 이런 식으로 전부 다 시공 다 되도록 만들어 놨습니다. 그리고 연료 필터 부분도, 이 부분도 제가 탈거를 해서 작업을 하기 때문에 이 부분에도, 이 부분 이게 앞부분도 다 시공이 되어 있다는 점. 그리고 연료 탱크, 이런 안쪽 부분도 전부 다 시공 다 가능하죠. 제가 시공할 수 있는 부위들은 전부 다 다 해드려요. 그리고 여기 커넥터 이 부분도 제 영상 보시면 이제 지겨우실 거예요. 그 정도 많이 작업이 다 되어 있기 때문에, 그리고 이런 애들도 전부 다 탈거를 하고 작업이 들어가서 이제 이상이 없으세요. 이 차주분은 이제 해안가 지역에, 저희 남해 마산 창원 마산 창원 진해 조금 바다가 엄청 가까워요. 저희 집에서도 그냥 한 차 타고 10분이면 바다 바로 보이거든요. 그래서 염분에 취약하고 또 부식에도 빨리 올라올 것 같아서 이런 식으로 언더코팅을 하게 되는데, 언더코팅을 할 때 대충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꼼꼼하게 하부의 부식 아예 생길 틈을 안 줄 정도로 이런 식으로 해야죠. 부식 방지하기 위해서 언더코팅을 하는 건데, 그리고 차주분님들 보시면 부식 때문에 차를 바꾸시는 분들도 간혹 가다가 있으시더라고요. 너무 부식이 많아가지고 차량을 바꾸시는 분들도 있으시고, 이렇게 코팅을 다 먹여 놓으면 부식 생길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. 그리고 뒤쪽 부분, 이게 트렁크 뒷단 부분인데 이 부분도 시공, 이 부분도 시공 이렇게 다 됩니다. 뭐 이렇게 커넥터류 부분 당연히 다 마스킹 해가지고 그대로 순정 그대로 다 살려서 작업이 들어가고요. 이런 부분도 마찬가지로 뭐 묻은 거 없죠? 그리고 연료 라인들도 이런 식으로 다 깔끔하게 해서 작업이 됩니다. 스프링은 뭐 안 떨어지니까, 텐션감도 있고 안 떨어지니까 이렇게 시공을 해도 오랫동안 가고요. 뭐 이제 쇼바 같은 경우는 입 아프죠. 이물질 들어가면은 쇼바에는 패킹이 있어요. 여기도 패킹 이렇게 있고 위쪽도 있고. 그래서 이물질 들어가면 쇼바 터지거든요. 이제 완충작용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렇게 하다 보니까 터지는 거 방지하기 위해서 이제 이물질 들어가면 안 되니까 이렇게 마스킹 싹 해가지고 이렇게 됐고, 뭐 뒷부분 머플러도 이렇게 제가 요 방열판도 다 탈거를 해서 작업을 하기 때문에 이 윗부분 전체적으로 시공 다 되세요. 차주분님은 요 제 사진 맨날 보내드려서, 그리고 사진을 보내드려도 저는 뭐 한 5장, 6장 이렇게 보내드리는 거 아니에요. 제가 작업했던 공정 다 보내드려요. 그러면 첫날에는 한 30장에서 60장 사이 이렇게 사진이 넘어가실 거고, 둘째 날에는 30장 정도 넘어가실 거예요. 네, 이런 식으로 작업은 다 깔끔하게 되고, 그리고 이 하이브리드 차주분님께서 하부에서 올라오는 진동하고 소음이 조금 있다고 하더라고요. 예전에는 쏘렌토 탔을 때는 그렇게 안 심했는데 스포티지로 바꾸고 나서 조금 그런 게 있는 것 좀 올라오는 것 같다 말씀을 하셔서 이제 요거 그 세라믹 오리지널로 시공하시게 되면 그런 부분들도 많이 완화가 됩니다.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텐션감하고 우레탄하고 고무, 실리콘 이런 게 다 합류가 돼 있어서 전부 다 이제 방음하고 방진 효과도 보실 수가 있으세요. 또 휀다방음도 들어갔던 차량이라서 더 주행 중에도 더 정숙하게 주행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. 그러면은 이렇게 화면을 돌려가지고 작업은 이렇게 끝이 나고요. 뭐 쏘렌토도 이틀 정도 작업이 걸려요. 아, 쏘렌토가 아니지, 스포티지도 이틀 정도 작업이 걸리고, 웬만하면은 저한테 오시는 차량, 제가 시공하는 차량들은 하루 만에 끝나는 작업들이 그닥 많지가 않아요. 뭐 PPF 생활보호종 요런 애들은 진짜 뭐 순식간에 끝이 나는데, 이렇게 언더코팅이나 아니면 광택, 유리막 이거 전부 다 하루 만에 끝이 나지 않아요. 왜냐면 전처리 작업도 시간 되게 오래 걸리고요. 시공하는 시간도 오래 걸리고요. 경화하는 시간도 있죠. 그리고 맨 마지막에 확인하고 또 검수하는 시간도 있죠. 이렇게 하면 저 하루 빠듯해요. 저 혼자서 둘이서 하든 이렇게 하더라도 작업 시간이 되게 빠듯하기 때문에 이틀은 잡아야 넉넉하게 다 이틀 이상씩은 잡아야 이런 식으로 퀄리티가 나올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오늘 영상은 스포티지 하이브리드 차량이고, 궁금하신 사항이나 문의사항 있으시면 저한테 연락 주시거나 아니면 유튜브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여기 친절하게 답변 다 달아드리고 전화 상담도 친절하게 다 해드려요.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그냥 전화해서 물어보세요. 제가 답변 다 해드리니까. 그리고 엣지 부분을 안 보여드렸네요. 엣지 부분도 요렇게 전부 다 시공이 다 되어 있어요. 이렇게 들어도 다 시공이 다 되어 있습니다. 원래라면 이렇게 흰 색깔이에요. 근데 이렇게 엣지 부분, 이 부분 왜 시공해줘야 되냐, 이런 식으로 물이 쭉 타고 넘어가서 여기에 물이 제일 많이 고여요. 이 엣지 부분, 이 부분, 이 부분 제일 많이 고이는 부분이라서 그래서 부식도 제일 쉽게 나요. 부식이라는 게 여기 이런 면 부분에서 먼저 생기는 게 아니라 이런 모서리부터 타고 올라가거든요. 그래서 이런 부분도 시공 꼭 해줘야 된다는 거. 저한테 전화문의 오신 분들 중에 한 분이 제네시스 차주분인데 요 끝단 여기서부터 지금 부식이 생겨나고 있다, 이거 그 작업이 되냐 이렇게 물어보셔가지고 예, 작업 가능합니다 라고 말씀을 드린 적이 한 번 있거든요. 그래서 여기 언더코팅 할 때는 여기 이 부분, 엣지 부분 무조건 시공 해줘야 된다는 점. 네, 그러면 영상을 다시 돌린 다음에 구독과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고요.
또 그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제가 바빠서 영상을 그렇게 자주는 못 올리는데 그래도 시간 내서 한 번에 쭉쭉쭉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은 올려드리고 있거든요. 좀 영상도 많이 밀려 있어서 그래도 최대한 빠르게 올려드리니까 요 알람 설정도 부탁드릴게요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아우토하임 창원점의 갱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